저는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서 모든 것은 반드시 끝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은 늙어지고 헐어지고 낡아지고 썩어지는 것은 불가피한 형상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실감나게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슬픈 운명이지만 우리에게도 끝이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우리의 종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종말은 절대적입니다. 세상의 종말도 마찬가지이죠. 하나님의 완전한 섭리 가운데 언제 일어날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세상의 종말은 반드시 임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끝납니까? 상상할 수 없는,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너무나 끔찍하고 무시무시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종말이 이루어집니다. 이미 우리가 보았듯이 이 마지막 진노의 날은 6장 1절에서 어린 양, 즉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실 때 시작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이 일곱 인의 심판은 끝이 아니죠. 또 일곱 나팔의 심판이 있고 또 일곱 대접의 심판이 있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시작되는 일곱 봉인에 담긴 심판이 오늘 본문 8장 5절에서 끝나고 일곱 나팔의 심판은 8장 6절에서 시작되어 11장 19절에서 끝나고 진노의 일곱 대접의 심판은 16장 1절에서 시작되어 16장 21절에서 마칩니다. 자, 이 심판에 관한 학자들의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학자들은 일곱 인의 심판과 일곱 나팔의 심판과 일곱 대접의 심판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으로 보지만, 어떤 학자들은 이것은 순차적으로 나타나는 사건으로 봅니다. 자, 우리가 무엇이 맞는지 확실할 수 없지만 저는 후자의 입장이 더 바른 해석이라고 생각하여 그 경향을 취하는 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마지막 일곱째 인의 심판에 일곱 나팔의 재앙과 일곱 대접의 재앙이 포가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곱 나팔 재앙과 일곱 대접의 재앙은 일곱째 인에 담겨 있는 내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즉 주님이 일곱째 인을 떼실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곱째 인을 떼실 때 일곱 나팔의 재앙과 일곱 대접의 재앙이 시리즈처럼 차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복잡하죠? <laughs> 방금 저도 말했는데 아주 복잡합니다. 네, 물론 언제 어디에서 일어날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전혀 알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 21의 심판들을 아무리 봐도 봐도 이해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훌륭한 성경 해석자인 존 칼빈은 성경의 거의 모든 책에 대한 주석을 썼지만, 물론 시간적인 문제도 있었지만 이 요한계시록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는 요한계시록을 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앞과 뒤가 무슨 의미인지 이해할 수 없다. 앞과 뒤가 무슨 의미인지 이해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종말에 강력하게 임할 이 심판들은 우리가 명확하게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확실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인내심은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에 따라 죄로 가득한 이 세상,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며 교회를 박해하는 이 세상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은 분명합니다. 분명합니다. 어떤 심판입니까? 무자비한 심판입니다. 정확한 심판입니다. 철저하고 엄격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공포에 떨게 하는 무시무시한 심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종말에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진노의 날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룰 줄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으라. 준비하라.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깨어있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종말은 반드시 임하는데 어떻게 종말에 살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깨어있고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전도해야 한다는 말이죠. 하나님의 이 무시무시한 심판이 세상에 임할 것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믿는다면 어떻게 전도 안 할 수 있을까요? 주님이 다시 오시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는 없어집니다. 끝입니다. 멸망입니다. 지옥입니다. 그러나 제 안에 죽어 있는 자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전도입니다. 복음입니다. 복음밖에 없습니다. 또한 종말 가운데 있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도는 기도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남은 시간을 사용하여 종말을 기다리는 기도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다 같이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1절 말씀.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아멘. 어린 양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일곱째 인을 떼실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해집니다. 아시다시피 원래 하늘은 어떻습니까? 찬양과 감사와 경배의 큰 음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보았습니다. 4장과 5장 말씀을 통하여 4장에서 네 생물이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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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라고 찬양하며 24 장로들이 보좌 앞에 앉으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들을 둘러싼 셀 수 없는 천사들도 예외 없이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데 갑자기 하늘이 완전한 침묵 상태에 빠집니다.
30분 동안. 이 고요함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먼저 하나님을 경외함에 대한 침묵입니다. Standing in awe in the presence of God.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도 그 어떤 핑계도 댈 수 없고 그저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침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이 침묵은 일곱째 인의 심판에 따라 곧 이어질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의 심판을 더 강렬하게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케스트라 연주를 보러 가면 처음에 무엇을 합니까? 모든 악기가 튜닝을 합니다. 아시죠? 아니, 여러분 <laughs> 말씀만 읽지 마시고 기도만 하지 마시고 문화 활동도 <laughs> 오케스트라도 보러 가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가시면 아시잖아요. 오케스트라가 시작될 때 모든 악기가 튜닝합니다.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트럼펫 등 여러 악기가 한꺼번에 시끄럽게 막 소리를 냅니다. 그러다가 모든 악기의 튜닝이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한순간에 조용해집니다. 이때 연주의 긴장감과 기대감이 강렬해지고 커지죠. 그리고 지휘자가 사인을 주면 곧바로 연주가 시작되죠. 이처럼 하늘이 30분 동안 고요할 때 이것은 곧 나타날 심판에 대한 긴장과 기대와 긴박함이 어마어마하게 강렬해지고 커지는 침묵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또한 문맥상으로 볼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해진 것은 하나님께서 백성의 기도를 듣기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너무나 <laughs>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기도를 듣기 위하여 하늘이 고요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아멘. 얼마나 큰 은혜이고 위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 같이 2절과 3절 말씀 읽겠습니다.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유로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아멘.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습니다. 2절에 나옵니다. 나팔은 전쟁을 선포할 때, 왕을 소개할 때, 백성을 소집할 때, 절기를 알릴 때 여러 가지 목적을 위해 사용되지만 여기에서 나팔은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할 때 사용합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나팔이 불리고 심판이 내리기 전에 무엇이 있습니까? 천사가 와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담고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려고 합니다. 다 같이 4절과 5절 말씀 읽겠습니다. 향하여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으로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쏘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천사가 드린 그 향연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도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 앞으로 올라갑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성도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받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천사가 많은 향과 성도의 기도가 담긴 향로 안에 제단의 불을 담고 땅에 쏟아붓습니다. 이로써 일곱 나팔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자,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성도의 기도는 과연 무엇일까요? 계시록 6장 10절 말씀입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바로 이것이 기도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번복 심판이 임하여 사탄을 완벽히 황폐하시고 죄를 완벽히 파괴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빨리 오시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이것을 쉽게 말하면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 나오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 부흥과 선교 완성을 위한 기도이죠.
여러분, 성도의 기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부흥되고 선교가 완성되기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주님이 다시 오시고 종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종말을 기다리는 성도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부흥되고 선교가 완성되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기도를 드리는 것이 성도의 기도입니다. 보십시오. 기도가 땅에 떨어질 때 보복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성도의 기도가 땅에 떨어질 때 심판이 시작된다는 말은 하나님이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 기도하십니까? 무엇을 위해 기도하기를 위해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까? 이 땅에는 영원한 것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지요? 여러분, 신분이 바뀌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바뀌집니다. 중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분이 바뀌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바뀌어집니다. 반대로 말하면 기도의 내용이 바뀌지 않다면 그 사람은 바뀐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돌봐주는 사람 하나 없이 길거리를 떠돌며 살아야 하는 아이라면 어떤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아침에 눈 뜨면 무엇이라도 좀 먹을 수 있기를, 마실 수 있기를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당장 오늘을 살아야 하니까. 그렇죠. 하지만 그 아이가 하루아침에 왕자로 신분이 바뀌어졌다면 어떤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혹 아버지인 왕에게 가서 아버지, 오늘 제가 뭘 좀 먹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하겠습니까? 왕자인데?
그것은 아버지인 왕을 슬프게 하는 행동입니다. 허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차원이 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만유의 왕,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땅의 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이루어질 수 있도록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않겠습니까? 마라나타 믿음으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기다리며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